까봐 걱정돼서.
자, 이렇게 살살.
아니, 짜짜짜짜.
아까 껍질을 먹으면 안 된다는 아이가 있었어요.
오빠 널 잃어버리겠어.
껍질을 좀 뭐.
엄청 먹고 싶다고.
아, 이거 안 좋아.
네, 이등분 잘라주시면 돼요.
은정쌤, 빵 좀 남나요?
제가 생크림을 마구 써가지고 모자랄 수 있어서. 인원 때문에요?
이등분 잘라요?
자, 잘라주세요.
사이에 좀
몇 명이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니야, 이렇게 왔다 갔다. 어이구, 미끄럽다. 어이구.
명수대로 그대로
아, 이게 내 거 아니니까 먹어도 돼요.
잠깐만 줘봐. 잠깐만.
여기 앉으시면 돼요. 손 닦아주세요.
요거를 여기다 담아. 여기다 담아.
저쪽에 앉으면 돼요.
아, 예.
다들 손 닦아요.
담아.
여기?
기다려, 기다려.
여기?
이거는
엄마 여기?
이거 이따 쓸 거야. 이거 먼저 담아.
아, 그리고 난 다음에 아래 거 먼저 컵에다 채워주세요.
여기 앉아.
하나 이쪽으로
엄마, 아 여기?
어.
꼭 눌러줘.
네. 꾹 누르면 들어가요. 테두리부터 넣으세요. 네. 제가 충분히 사이즈를 보면서 네, 갑니다.
자,
엄마 봐봐.
네, 테두리부터.
몇 명이죠? 네 명. 누구 누구 있는지
하나, 둘, 셋, 넷.
어우, 쉽게 안 눌러져.
딸기잼?
많이 짜면 좀
딸기잼이 딸기 덩어리가 있어가지고.
가운데는 생크림을 테두리부터 짜주세요.
자, 이거를, 자, 이걸 잡고 위에서 눌러, 위에 잡아.
네.
위에서 잡아 눌러.
여기 딸기잼이라고 발라요?
여기를 꼭 눌러. 위에서 발라. 이렇게 이렇게 발라. 꼭 눌러. 이 친구 손 닦았어? 손 닦았어?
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친구 네, 눌러주세요.
엄마! 옆에 있어, 여기 있어.
아니요.
여기 있어.
반으로 잘라주세요.
껍질 벗겨주세요.
40분이요?
여기 가운데 다 짜주세요.
주세요.
가운데도.
네, 그리고 생크림 위에 다 짜주시면 돼요. 주세요.
그만.
하연아, 엄마가 잘라줄까?
이거 올려서.
다 잘라줘?
도톰하게 짜주시면
아니야, 뒤집어서, 뒤집어서.
봐봐. 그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, 하연아.
이렇게 꼭 눌러주세요.
그렇게 자르는 거 아니라고.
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잘라주세요.
아니야. 이렇게 가서, 그렇게. 그렇지. 딱 잡고.
자, 이것도 짜주세요.
그렇지.
또 짜야.
내려놔. 내려놔.
위에서부터, 자, 위에서부터 짜주세요.
그렇지. 올려놔.
엄마! 위에서부터 이거 전부 다 잘라요.
자, 이거 여기 담아주세요.
하연아, 빵을 다 넣어. 하연아, 이거부터, 이거부터.
이거 담아주세요.
아, 반대로, 반대로, 하연아. 넣어. 꼭 넣어, 꼭 넣어.
그래서 이제 칼 등으로 매끄럽게
볼. 그리고 뭐 잼 발라요?
네, 제가 발라줄게요.
잼 발라.
긁어주세요.
나 엄마랑 같이 발라.
네.
아니, 아니, 발라.
네, 이렇게 요 칼 등으로 네, 이제
이거는 선생님이 발라주고, 이건 네가 바를 거야.
엄마 같이 발라주세요.
눌러주세요. 다시 생크림 짜주세요.
알았어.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쌀 냄새 좋다.
남자
거기 있는 거 다 담아.
몇 살이야?
자, 이걸로.
하연아, 너가 해.
자, 여기서, 여기 꼭 눌러서 짜주세요.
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너무 못생겼는데요?
여기 잡아, 여기 위에 잡아. 위에 꼭 눌러주세요.
네.
너무 못생겨졌는데요?
다 바깥쪽부터 다. 못생겨진 걸 예쁘게 네가 만드는 거야, 이제.
아, 그러면 이거 칼로 이렇게.
그치? 칼로 예쁘게 살살, 살살 누르지 말고 살살.
살살 눌러주세요.
살살 긁어주세요. 네, 다 짜주세요.
엄마 전화번호야.
엄마 조금만 도와줘.
그래요?
엄마가 동생한테 가는 바람에 너가 방향을 잃었구나.
살살. 살살 눌러주세요.
더 짜주세요.
시험은 아시죠?
엄마 다 됐어.
올라갑니다.
다 더 짜도 돼. 잠깐만, 잠깐만, 그만해, 그만해봐.
짜주세요.
이거 넣어줘.
4시요.
꼭 눌러봐.
네네요.
나 이거 꼭 눌러줘. 이것도 짜줘.
됐어, 이제.
생크림 짜.
왔다 갔다 해서 발라주세요.
아니요, 저 오늘만.
계량하지 않아도
4시 20분이나
아니에요.
아니요, 아니요, 저기.
천천히, 천천히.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됐어요. 됐어요. 우와.
여기 잡아, 여기.
하준아.
네.
여기.
뭐 만지지 말고 사.
여긴 어디 갔어? 아, 지금 하고 있는 거야?
하준 잠깐만.
40분에 오시면 네, 40분.
다 했어요.
다 했어요.
친구들.
우와. 엄마 이거 너무 엄마
자, 이제 장식해주세요. 예쁘게, 예쁘게 장식해주세요.
기다려. 쭉 피는 거 엄마 펴줄까?
장식해주세요. 모양 만들어줘. 이렇게 곰돌이 만들어줘도 돼.
엄마가 펴주라 그래. 네가 할 거야.
너가 해봐 그럼.
예쁘게 펴봐.
좋아하는 거 있으면 좋아하는 거 만들어.
먹어봐. 어때? 맛있어? 하윤아, 하준이 저런 거
나 좋아.
동그랗게, 이렇게 동그랗게 해줘봐.
거야.
두 개예요.
됐어요, 됐어요.
두 개 붙어 있어.
다 했어요. 이제 장식, 이걸로 장식해주세요.
다 됐다.
다 됐어요.
다 됐다.
아니야, 더 예쁘게 해줘야지.
네, 괜찮아요. 장식해주세요.
다 먹어도 돼?
아, 그럼.
냄새 좋다.
냄새 좋아.
초콜릿.
네. 네.
엄마 여기 있어.
자, 예쁘게 장식해봐.
이따 만나요. 아니요, 4시 40분. 네. 아니야. 이게 어쩔 수 없어.
와, 예쁘다.
하트.
너무 예쁘다.
올,
저요?
잘하고 있어.
지가 먹고 있어.
아이들 하면서 먹어요.
괜찮아, 먹어.
먹어도 된대.
먹어, 먹어.
먹어도 된대.
뭘 청구해?
하고 먹어도 돼?
하윤아, 저 초콜릿도 있어.
청구해.
저런 것도 줄까?
한 통, 한 통.
어?
저런 것도 줘?
여기 있는데?
아, 있다. 저기.
어느 거, 어느 거? 파란 거 뭐요?
입을 가렸어.
파란 이거 줘.
입을 가렸어.
이거 필요해?
이게 조금밖에 안 이게 더러워.
그래, 알았어. 자, 이거.
이것도 조금.
자, 여기 있어.
진짜 말 너무 웃겨.
그것도 해도 돼, 하연아. 또 뭐 필요해?
이 설탕 필요해.
어?
이거 설탕?
이거 더 줘. 자, 또 뭐 줘? 말만 해. 이거 무슨 색깔?
카페 하나 더.
이건 아니야.
무슨 색깔?
하연아, 이거를 이렇게 여러 개 하는 거 어때?
빨간색.
색. 자, 빨간색 여기 있는데? 그럼 노란색 해. 다 했어요. 자, 무슨 색?
뭐요?
손으로 만지지 말고, 어?
초록색과 노란색.
자,
엄마, 나 저 하얀 거 필요해.
하얀 거? 죄송한데 하얀 초콜릿 동그란 것 좀 주실 수 있어요? 주셨다.
얘를 빼먹었다.
왜 이래, 정말.
왜? 왜? 또 뭔 일 있었어? 뭐?
열받았어.
식용팬 같은 거 없나 여기에?
뭐가 없냐고요, 아들아?
식용팬 같은 거요.
식용팬이요? <laughs> 과한 걸 요구하시는데요?
엄마 어때?
다 했어? 더 안 꾸며도 돼? 괜찮겠어? 아니 이거 마음대로 해. 다 됐으면 조금 갖고 더 하고 싶으면 더 달라고 하고.
다 했나요? 종이가 모자라.
형이 여기 있습니다.
종이가 죄송해요.
아들 다 했나요?
아니 이거 구름.
여기는
주세요.
네.
좀 덮어줄게요.
구름 필요 없고 구름 대신 제가 가져갈게요.
근데 볼터치 만들어야 되는.
다 했어요? 볼터치 할 거야? 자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이거 볼터치.
이야, 우와.
짠! 다 했습니다.
다 했어? 더 필요한 거 없어? 아, 이거 조금만 더 달래요.
아, 뜨거?
그거 네.
이거요?
네.
맞아요.
아이고.
와! 내가 사!
자, 가서 담아.
엄마 이거.